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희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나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저희는 이곳 프놈펜 성마리아 한인성당에서 성모승천 대축일 미사를 함께 봉헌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당의 주보성인이신 성모님을 기억하면서 여러 교우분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할 수 있어서 저에게도 소중하고 뜻깊은 시간입니다. 성모 승천의 교리는 사실 성경 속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초기 교회 때부터 신자분들은 성모님께서 지상에서의 여정을 마치신 후에 몸과 영혼이 함께 하늘나라의 영광에 들어올려졌다고 믿어왔습니다. 오늘날에는 성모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말의 의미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를 조금 더 간단히 말하자면 성모님의 몸과 영혼이 함께 구원을 받았다는 의미로 이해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 온전히 하늘나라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시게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들 역시 주님을 따르는 길 위의 마지막 종착점에서 그 영광에 함께 동참하게 되리라는 희망을 기억하게끔 해줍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카톨릭 성가책에 수록된 노래들 중에 많은 노래가 성모님에 관한 노래입니다. 그 중에 성가 241번의 바다의 별이신 성모님이란 노래 제목을 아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바다의 별이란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 의아하게 여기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바다의 별이신 성모님이란 말은 성모님께서 우리들 신앙 여정의 인도자, 나침반과 같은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인터넷 기술의 발달로 내비게이션이나 GPS 등의 도움으로 지도 없이도 전에 가보지 못한 목적지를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옛날에 먼 바닷길을 항해하는 선원들은 바다의 별을 보고서 자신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를 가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성모님의 삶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할 삶의 모습과 방향과 그 마지막 도착 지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성모님께서 하느님의 은총을 전해주시는 통로, 중재자의 역할을 하시는 것처럼 우리들 역시 이웃들을 돕고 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줌으로써 주변의 이웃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온전히 자신의 삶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들 역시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어떠한 삶을 봉헌할지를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성모님께서 죄 없는 깨끗한 삶을 사셨음에도 삶 속의 고난과 슬픔을 겪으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시련과 고통의 순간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좋은 뜻을 찾고자 하는 희망을 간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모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에 온전히 함께 하시게 된 것처럼 우리들 역시 마지막에 성모님께서 먼저 이루신 그 영광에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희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나약한 우리들은 자주 길을 잃기도 하고 또 홀로 외로이 떨어져 슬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간 속에서도 교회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는 세상 누구보다도 열심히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머님은 우리들이 고통이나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우리들을 더욱 간절히 생각하시면서 또 기꺼이 나누어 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기꺼이 주시고자 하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예전에 필리핀에서 공부를 하는 동안에 타클로반이란 도시를 방문해서 그곳에 계신 주교님의 체험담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2012년에 폭우와 강풍을 동반한 욜란다란 이름의 슈퍼태풍이 갑자기 그 도시를 덮쳐서 10,000명이 넘는 분들이 바닷물에 휩쓸려 실종되거나 세상을 떠났습니다. 태풍이 닥치던 당일날 이른 아침에 주교님과 많은 사람들은 여느 때처럼 새벽 미사를 봉헌한 후 묵주기도를 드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주교님이 머물던 주교관 성당은 비교적 높은 산중턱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몰려온 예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폭우와 바람에 사람들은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거대한 파도가 마을을 덮쳤다는 소식을 듣고서 많은 어머니들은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산 아래에 위치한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라서 주교님과 다른 분들이 기다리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머님들은 가족들을 찾고자 쓰나미가 덮치는 마을로 돌아갔고 그중 많은 분들은 영원히 돌아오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날 위험에 처했던 가족들을 찾아갔던 어머님들처럼 우리들의 영적인 어머님이신 성모님은 우리들이 깊은 어두움과 시련 속을 헤매고 있을 때에도 우리들 곁으로 다가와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죄나 나약함으로 인해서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미움을 받을 때에도 외롭고 아픈 우리들을 잊지 않으시고 품어 안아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 우리들 어머님의 마음이며 또한 성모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어떤 자녀도 잃고 싶어 하시지 않으시는 성모님의 마음은 또한 사랑과 자애가 가득한 하느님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성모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20세기에 제가 속해 있는 예수회 촌장이셨던 베드로 아루페 신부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신부님이 아직 어린아이인 8살이 되던 해에 어머님께서 병환으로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님의 장례식 중에 아루페 신부님의 아버지는 울먹이는 어린아들을 안고서 손가락으로 어머님의 관옆에 있던 성모님 상을 가리켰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해 주었습니다. 너를 낳아주신 어머님은 성녀처럼 훌륭한 분이셨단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는 저기 계신 성모님께서 계속 너희 어머니가 되어주실 거야. 훗날 신부님은 당시의 기억을 회상하면서 비록 자신이 아직 어린아이였지만 정말로 성모님께서 당신의 어머니가 되어주실 것이라는 것을 마음으로 알게 되었더라고 고백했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코로나와 다른 이유들로 힘든 일들로 고민이 많은 시기지만 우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는 사랑 많은 성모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그분의 이름을 자주 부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따스하고 자애로운 어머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총을 함께 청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 계신 교우분들과 함께 묵주기도 영광의 신비 4단을 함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모두가 성모님의 전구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평안에 머물고 또 우리들의 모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좋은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면서 함께 기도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참 예수님, 예, 잠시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본당의 주보성인이신 성모님을 기억하면서 함께 미사를 함께 봉헌할 수 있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도 참 고맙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더 열심히 우리가 서로와 우리들 공동체를 위해서 계속 함께 성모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미사 후에는 저 밖에서 맛있는 떡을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1층에 떡이 있으니까요. 모든 분들께서 하나씩 하나씩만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예숙 대레 저희 회장님께서 지금 천 마스크를 저희가 많이 이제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것도 이제 1층 복도에다 구비해 놓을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필요한 만큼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도 계속 11시에 이곳에서 성당에서 미사가 봉헌되고 있습니다. 봉헌될 예정입니다. 잘 아시는 것 같이 미사와 성체성사가 우리들 안에서 예수님을 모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현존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예식입니다. 혹시 건강상의 이유로 미사에 오시기 힘드신 분들도 오늘 우리가 함께한 묵주기도라든가 성경 말씀 묵상 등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계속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마음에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